자기가 나 안 쳐다봤어. 같이 보면서 눈빛 교환하자고 그랬는데.
아니, 기태랑 같이 부르니까 희철이 목소리가 너무 아름답게 들리더라고.
어.
어.
그래서 또 좋았던 것 같아요.
너에게로.
약간 그래서 조성모 형처럼 했죠. 기태 목소리 워낙 굵으니까 원래 혼자 있으면 너에게로또다시. 근데 기태가 있으니까 너에게로또다시 돌아오기 전까지.
했는데? 자, 우리 기태한테 한번 물어볼게요. 노래 어떻게 좀 만족하는지.
예, 워낙 좋아하는 노래여가지고 예, 너무 예, 든든한 친구.
네. 아.
사십, 사십 합쳐서 팔십이에요.
아니, 그런데 시선은 왜 못 맞췄는지.
아, 눈빛 교환해봐. 원래 이렇게 해서 너에게로 시작. 원래 시작.
어, 예, <laughs>
너에게로 다시 돌아오.
아, 노래를 못 부르는 상황이 됐네요.
어, 아니, 아들하고도 낯을 가리는데 어떻게 저기랑 친하게 할 수가 있겠어.
아, 인정.
그렇지, 그렇지, 그럴 수 있어. 자, 몇 점?
저, 저희는 뭐 당연히 백 점.
아, 백 점.
왜냐면은 이게 백 점이 안 나오면 노래방 기계가 고장난 거고 우리 또 싱어게인의 일 등입니다.
음? 아.
백 점을 만약에 못 받는다, 일 등을 하지 못한다 그러면 상금 일억과 안마 의자를 우리가 여기 기증하기로 했어요.
어? 진짜? 오케이! 좋다.
네.
이러니까 눈을 안 마주치지.
이 정도는 있어야지.
아, 그래서 눈을 안 마주쳤나?
이 정도는 있어야지.
이럴까 봐.
걸 거면 이 정도는 걸어야지.